도착. 파파야다. 우와, 바로 바다가 보이네.
우와.
고민되네. 여보 뭐 먹을 거야? 모히또. 아이스크림 라떼.
바람 엄청 부네.
음, 어, 그러네. 십칠 층.
좋다.
좋다. 우와. 기대돼. 오픈. 이게 뭐야? 어떡해, 너무 예뻐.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바로 앞에 보이네? 어, 밑에 바로 있어. 욕실도 깨끗하다. 우와, 여기, 여기 열고 하면 돼.
응.
음, 음, 음.
오.
와, 뷰 너무 멋있다.
진짜 예쁘다.
음, 너무 예뻐. 어, 저기 세면장, 새 씻는데 바로 옆에 있다.
그래?
저기 바로 보여.
오.
너무 좋은데, 위치?
음.
와, 멋있다. 음. 어, 모래 다, 모래 다 들어갔어.
모래 끼면, 모래 끼.
와. 무서워.
무서워?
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 처음이란 말이야.
진짜? 여보, 강릉에서 안 갔지?
어, 무서워서 안 들어갔어.
여기까지만 들어가자. 그러네.
우와. 우와.
진짜 시원하다. 오.
파도, 풍선, 아니, 풍선이를 타면, 오, 오.
오.
안녕. 안녕.
예. 안녕. 신발이라도 흔들래? 안녕. <laughs> 우와, 우와, 다리 색깔 <laughs> 너무 웃겨. 야, 재밌어. 와, 햇살이다. 들어가자.
커피도 초코, 오, 초코 있다. 하나씩 살까?
그럴까? 이거, 이거.
초코.
결제하러 갑시다. 우와. 두 명.
밥?
어, 국밥.
가지런히.
응.
밥 하나 먹을래?
상만도 같이 먹을까?
그래, 맛있겠다.
응, 골라 먹고 싶어. 비밥.
두 가지만 더 먹을까?
두 가지만? 나 일단 이거.
뭐?
어, 이거.
그거 두 개?
어.
소르베랑 이렇게 해서 하고 소르베끼리 먹고 이거랑 이렇게 먹자.
응. 응. 헉, 너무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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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리아에서 먹었던 맛이 날까?
어. 안녕. 가자. 여기는 카카오 너무 귀여워. 예. 초당 옥수수?
응, 초당 옥수수.
먹어보자. 진짜. 여기 보니까 수박도 들어있는 것 같아. 치즈인가?
이건 샤베트야. 치즈야 뭐야?
치즈 아니야? 이렇게 짜잔! 안심 스테이크. 가니쉬가 많다. 새우 파스타. 되게 좋게 발라주셨어.
내가 또 먹기 좋게 발라줄게.
고마워.
야,
영상 찍고 있거든. 음, 잘했다.
맛있다.
여기도 이따 갈래. 이거 사려고 온 거야. 아, 이거 원동 거북이도 사야 되고 이것도 사야 돼.
뭔데?
어떤 게 예쁠까? 나 파랑이랑 민트가 골고루 있는 게 예쁠 것 같은데.
좋아. 응, 뒤에 뭐 있네?
어? 같이 주네? 이거 사야 돼.
아,
저게 행운의 거북이거든.
이것도 귀엽다. 애기 물고기. 어, 이거 봐, 이건 물, 물고기. 너무 귀여운 거 골랐다. 퀄리티 똑같지? 또. 고마워. 이거 봐, 이거 토마토 마그넷.
와, 세팅 good.
어머나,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이거 수납 포켓.
봤어?
응, 나 차, 내가 찾던 거 다 샀어.
이만 팔천육백 원입니다.
행운 거북이 나눔. 아, 귀여워. 어, 오, 무서워. 응, 자석은 사자.
아니야.
자린고비. 어, 자린고비야, 진짜 보기에 자린. 같다고. 어, 거.
자기.
맛있는 거 다 있어. 끈 있던 곳인데?
아, 센 줄 알았네.
응. 우와. 반가워. 반가워, 친구.
뭐야?
핸드타월이야. 얘 너무 예쁘게 웃고 있어. 친구들 안녕. 너무 귀엽다. 안녕. 아, 이거? 이건 뭐야? 마우스패드인가?
마우스 생겼네?
어, 봤네. 예쁜데? 뭐가 예뻐? 어떤 게 좋아?
이거.
네가 본 모습이잖아.
응.
나도 이게 좋았어. 가자.
됐어?
응. 예쁘다. 이제 지하철 타러 고고.
고 고.
남포역 도착. 안녕.
응.